뻐끔뻐끔뻐끔 맞아. 그 물고기. 물고기 뻐끔뻐끔뻐끔뻐끔. 또 뻐끔뻐끔뻐끔뻐끔 맞아. 물고기. 돌고래가 지우 어떻게 울어?
응?
돌고래가 어떻게 울어?
어.
여기 눌러줘 그럼.
어. 어.
우와, 우와. 지우 넘어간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우리가 하고 하자. 이리 와봐, 우리 공주. 이건 눌러주세요.
안녕.
나는 포근이야.
나는 포근이야.
시원하게 해줄게.
많이 답답했지? 시원하게 해줄게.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어이구, 이거 눌러주세요. 요거.
안녕. 나는 포근이야.
이거 치우.
많이 답답했지?
엄마가 해줄게, 그럼.
시원하게 해줄게. 놀라지 마.
왜 이렇게 인상을 찌푸리고 있어? 가자. 안 돼, 쿵 하면 아야 해. 개미 쿵 하면 아야. 안녕 인사해줘. 이리 와. 이제 가자. 콩벌레 안녕. 콩벌레 진짜 오랜만에 본다, 엄마도. 지우야, 콩벌레 인사해줘. 안녕. 한번 만져볼래? 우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laughs> 지우야. 응?
너무 예쁘다.
여기도
거기도 지렁이 있네. 설이 이리 와.
나비가.
나비가 있다.
너무 많이 오던데?
그래, 뭐 다양하게 오더라고요. 찬열이 계단 엄청 잘 내려온다. 우와, 대단하다.
씨앗인가?
<laughs> 설아니 그 집 가족 같다, 야.
제일 밑에 맞아.
저는 설이랑 이제 산책을 끝내놓고 집에 왔답니다. 아이고, 밖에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그리고 오늘 저 이 매트를 치울 거예요. 집에 정리를 할 거랍니다. 오늘 어묵볶음이랑 양념 깻잎지를 할 거예요. 이거는 그때 김밥 재료하고 남은 깻잎인데 얼마 없어서 그냥 마늘 한 큰술, 고추기름 같이 내게 고춧가루를 뿌려줍니다. 어묵볶음 할 거예요. 여기다가 땡초 한 개를 썰어줄게요. 매콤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한 개? 한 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 응? 맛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 양파가 없어가지고 엄마 집에 가서 양파를 가져와서 오늘 때까지 설이랑 같이 있으려고 했는데 오늘 지우 처음으로 데려다 주고 왔답니다. 양 깻잎.
오늘 저희 저녁은 오리 훈제. 오리 훈제 구워서 먹을 거고, 지우는 오리 훈제랑 볶음밥 해서 주려고요. 이거는 안 들어가네. 그래서 손바닥을 이용해서. 우와, 지우 엄청 잘하네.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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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놔봐, 지우야. 여기 동그라미 여기 놓고. 이렇게 놓고. 할 수 있어, 천천히. <laughs> 우와. 옳지. <laughs> 재밌어? 콩 하면 아야해. 살살, 살살. 살살? 살. 와. 조심히, 조심히 들고 와. 조심히 가지고 오세요. 조심히, 조심히. 엄마 여기 엉금엉금 거북이 어디 가니 하니까 방에서 얘를 데리고 왔어. <laughs> 엉금엉금 거북이야 어디 가니? 쉬, 비밀이야. 진짜 귀엽다. 반짝반짝 작은 별이. 저희 방충망 바꿨는데 미세 방충망으로 바꿨어요. 와. 소리 잡으러 간다. 하게 불러요. 이야. 조심 조심 조심. 쿵쿵. 아, 여기 콩콩이 없네. 맞네. 콩콩 콩콩 콩콩.
아, 어머, 너무 예뻐.
문 열어줄까?
문 밀어줄까? <laughs>
문 열어줄까?
오빠가 밀어준대, 지유야. 우와, 잘한다. 오빠가 밀어준대. 둘이 너무 웃기다. 지유는 만지지 말라 그러고 자기 자리. 아, 요새 자기 자리 있는 거 못 만지게 해요. 지 유모차도 못 만지게 하고.
지는 지가 괴롭혀.
빠빠.
빵빵. 한 번 더 해봐봐.
빠빠.
빵빵. 내릴 거야? 야, 아가의 아이 예뻐해줘.
이쁘다.
아이야. 아가 아이 예뻐해줘.
이쁘다. 아니, 스물 계속 남상이라고.
아가 아이 예뻐해줘.
남상으로 막 너 엄마가.
아이 예뻐.
그래서 남자 아침에 남면서 없어.
아가 지금 뭐 하고 있어?
내가 할머니 갔다 왔다 해가.
넷네코. 맞아, 넷네코 하고 있지.
지유는 투지유라고 적을까?
아, 좋아요. <laughs> 맞아. 이모가 그렇게 하고 있지. 지우도 해봐.
지유도 해봐. 지유도 해봐.
<laughs>
이렇게 지유 이렇게 꽂아. 한 번 더. 하나, 오늘 케이크는 어땠노? 이 케이크 어땠어?
오, 우리 지우 잘하는데. 오, 안지우 잘하는데. 조심, 조심. 천천히 올라가봐.
누가 발라줬어? 누가 할머니가 발라줬어?
하나, 둘. 하나, 둘. 지우 엉금엉금 해서 가야지. 엉금엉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내려올 거예요? 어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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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내려야지. 뒤로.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뿌듯해? 조심히 올라오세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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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안 찍고 있었지.
밥 있다.
지우가 오빠한테,
씻고 나서 정자를 만나.
찬열이, 어머, 소스에 귤을 뱉고 다시. <laughs>
우리 애기들.
팡팡팡.
저는 오전에 지우 등원시키고 <laughs> 지우 반찬 좀 만들려고 가서 장을 좀 보고 설이 산책을 왔습니다. 아이, 너무 기분 좋아. 오랜만에 산책 나와서 <gasps> 날씨 진짜 좋죠. 근데 엄청 더워요. 와, 하늘 진짜 깨끗하다. 여름입니다. <laughs> 이뻐요.
납작한 풍선 속에 선생님이 이렇게 와 얇게 해놓은 빨대가 있는데요.
맞아.
선생님이 이 친구들을 한번 풍선 속에 넣어볼게요. 선생님처럼 선생님이 주면 엄마랑 여기 안에 한번 넣어보자.
지우 저기 선생님이 저기 풍선에 뭘 넣어?
선생님이 와 이게 짧은 풍선들을 쏙 쏙.
쏙. 오, 맞아. 쏙쏙쏙.
어디 갔지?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엄마 다시 꽂아줄게. 어머, 튀어나갔다. 뭐가 튀어나갔어, 지우야? 맞아요. 망치예요. 오, 쾅. 한 번 더. <laughs>
이거 봐봐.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면 톡톡톡톡 나사산이 있어가지고 톡톡톡 바뀌어요. 봐봐.
지우야.
그건 어디서
어, 설아. 아니야, 이쁘다 해줘. 어. <laughs> 폭력이야, 폭력. <laughs> 예쁘다 하는 건가? 예, 우리 설이. 우리 설이. 그러니까, 우리 와 이러노? 어, 착하노. 어.
이거 빼면 돼.
어. <laughs> 지우야, 뭐뭐 안녕 해봐봐, 다시. 뭐뭐 안녕. <laughs> 뭐뭐 안녕. <laughs> 쫓아오지 말래. 설이 안녕해. 설이 안녕. 뭐뭐 안녕해. 뭐뭐 안녕. 어, 큰애 삼촌도 안녕. 뭐뭐 안녕. 뭐뭐 안녕. 엄마, 할머니 나 안녕. 뭐뭐는 안녕 안 해? 뭐뭐 안녕 안 해? 왜?